안녕하세요, 우리들. 이번에도 이렇게 테스트기 할 시점이 와가지고 해보려고 하는데요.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요. 이게 약이 제가 부작용이 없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배란 유도제 부작용이 엄청 심해가지고, 그래서 이번에도 만약에 안 되면 병원에 가서 약을 바꿔보던가 방법을 바꿔봐야 될 것 같아요. 저번에는 이 주 동안 한 일주일 지나고 나서부터 거의 한 이, 삼 일에 한 번씩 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주 동안 한 번도 안 했어요. 제가 몇 번을 계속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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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지만 빼박 한 줄입니다. 오. <laughs> 그리고 지금 딱 생리를 할 것만 같은 느낌이 들어요. 으들 어김없이 생리가 터졌습니다. 테스트기를 한 번 더 해볼까 하는 찰나에 바로 터져버려가지고, 원래 생리하고 첫날이 진짜 제일 제일 힘들잖아요. 저는 좀 그런 편이거든요. 이번에는 뭔가 그런 낌새가 잘 안 보여가지고 아 혹시 뭔가 임신일까 생각을 했는데 여튼 근데 그 연휴 때문에 몰아진 일정들이 이따만큼 있거든요. 근데 하필 오늘 딱 터져버려가지고, 제가 근데 생리통이 엄청 심한 편은 아닌데 그 생리 전에 엄청 예민지수가 진짜 엄청 많이 올라오고 진짜 막 다 때려치고 싶고 너무 내 인생은 왜 이럴까 막 이럴 정도로 제가 그런 예민함 같은 게 좀 심하단 말이에요.
한 달에 한 번꼴로 이렇게 생리를 하는데요. 그 중에 예민한 날이 딱 하루가 있어요. 나머지 이십구 일, 이십구 일은 술에 취해 있는 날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임신 준비를 하면서 영양제 같은 거를 먹고 있는데 그걸 먹기 시작하고 나서부터 좀 그런 것들이 순해졌다? 괜찮아졌다? 싶을 정도로 도움을 되게 많이 받고 있는데, 우유들한테 꼭 먹으라고 했던 게 여성 유산균이랑 그리고 이노시톨이거든요. 이거 두 개는 임신 준비를 하지 않더라도 꼭 먹는 게 좋다고 해가지고 제가 먹는 거는 이거 이너시아 이노시톨이랑 그리고 엘레나킨 여성 유산균인데, 제가 이노시톨을 좀 여러 개 먹어봤는데 이게 되게 맛있는 오렌지 맛이어서 질리지 않게 좀 먹을 수 있고, 전 이거 두 개는 진짜 무조건 꼭꼭 챙겨 먹거든요. 제가 이제 좀 있으면 이사도 가서 관련 대출 서류들도 떼야 되고, 여러분 제 면허 땄잖아요. 운전면허 발급도 받으러 가야 되고 오늘 하루 종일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면서 <laughs> 할 일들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단디 준비를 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근데 <laughs> 나가려니까 눈이 엄청 많이 오거든요. 갑자기 나가려고 하니까 <laughs> 엄청 많이 오는데, 아, 생리하는 날 진짜 까먹으면 빡치는 거, 생리대. 생리대 집에 쌓여있는데 나가서 또 사야 되는 거. 그거만큼 짜증나는 순간이 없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생리대 모아놓은 공간인데요. 이렇게 숨겨놨거든요, 이불 밑에. 그래서 여기에 라이너부터 대형, 그리고 있는 오버나이트까지 다 있습니다. 첫날이라 양이 많을 것 같아서 중형 한 두 개랑 혹시 모르니까 대형도 한 두 개 챙겨갈게요. Good luck. 얘들아 갔다 올게. 집 잘 지키고 있어. 제제 잘 있어 베베.
동사무소에서 서류 뗄 게 있어서 동사무소로 왔습니다. 확정일자랑
가족관계 증명서랑 등본이랑 소금 다 떼러 온 거예요.
아, 멀어요 여기서. 잘못 왔어. 근데 일 동, 이 동, 삼 동 주민센터가 다 나눠져 있구나. 그걸 몰라가지고 다시 맞게 찾아왔다. 아. 그 필요한 서류 발급은 지금 다 완료했고 이제 면허증을 발급받아야 돼서 증명사진을 찍으러 먼저 갑니다. 잠깐 딴 데서 밥 먹으러 왔어요. 너무 추워가지고 설렁탕으로. 이렇게 셀프로 촬영하는 데래요. 끌, 이거 제가 눌러서 사진을 찍으면 쪽에 사진이 나오고 이렇게 여기서 select을 하고 끝! select을 해보겠습니다. 응? 돼지 같은데. 돼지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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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살이 쉬어야 한다고? 사진이 너무 예쁘게 나온 거 아니야? <laughs> 살짝 이거 가지고 얼른 면허증을 받으러 가겠습니다. 되려나? 될 것 같아.
천백구십칠 번.
좀 뭔가 바꾸고 싶은데 바꿀 게 없잖아요. 음. 그래서 오! 오! <laughs> 너무 좋아요. 기분 전환 하고 싶어가지고 좀 다른 스타일 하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예쁘게 됐다. 지금 저녁 여덟 시 반이거든요? 얼른 집에 가서 좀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고양이들이 밥을 달라고 애처롭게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얼른 집을 좀 대충 치우고 애기들 밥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어, 줄게. 알았어. 나와, 나와, 기다려. 아빠가 부러뜨렸어요. 에에에에에에. 대충 어느 정도 정리가, 정리가 좀 됐고요. 마지막. 솔직히 이건 재열 몫으로 남겨놓겠다. 저희 올 때 동안 좀 쉬고 있어 볼게요, 저는. 아니, 근데 조금 힘든 것 같아. <laughs> 누구야? 뭐야?
잠옷을 갈아입고 왔는데 우리 체지 왔어. 아빠 전화 왔네? 여보세요?
응.
응.
나 이제 퇴근. 나 금방 갈 듯. 한 이십 분이면 감.
나 지금 마법, 마법사야.
마법사라고?
응.
마법 걸렸어?
응.
짓됐네? 짓됐어.
뭐가 짓댔어?
나 오늘 얌전히 잘게.
아?
얌전히 조용히 잘게.
그냥 들어오지 마, 차라리.
그럴까?
어.
알았어. 나 그, 저기, 칠만 원만.
나 들어오지 말 끊어.
칠만 원만.
자기야, 나 오늘 힘들었어, 하루 종일.
나도
그냥 끊자. 들어오지 마.
칠만 원만 보내주면 안 들어갈 수 있다니까.
나 오늘 진짜 살짝 근데 조금 아니다?
아까 뭐 어떻게 하달라고. 어떻게 뭐 맛있는 거 사가?
아니야, 뭐 살찌는데 나 살쪘다고 놀리는데 뭐 맛있는 거 사와.
그래, 살 좀 빼.
어,
<laughs> 나 이제 택시 타야 돼, 끊어.
어,
어, 먹지 마. 살 좀 빼.
끊어. 이씨. 이씨!
여보, 나왔다. 뭐해? 카메라 켜놓고.
그렇게 그 누워있었어. 이거 뭔데?
나 빵 먹고 싶어서.
빵이랑 바나나 우유 먹고 싶어서 산 거야?
응.
아, 아니, 아니, 괜찮아.
더 먹고 싶었어? 말을 하지.
나 밥, 밥 먹었어. 가서 먹어.
그래.
아니, 뭐, 아, 왜 저래?
자기 거야.
표정은 왜 저래? 아, 왜 저러냐고. 그래서 자기 먹으러 산 거지.
아니야.
그래서 자기 먹으러 산 거잖아.
진짜 자기 거야.
그래서 자기 먹으러 산 거잖아!
진짜 자기 생리하는 여자친구한테 초콜릿을 줘야 된다는 소리가 있어서 사, 사왔어.
나 초콜릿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내가 머리 바뀐 거 보여줄까? 봐봐.
왜 이렇게 예뻐?
<laughs> 거짓말.
진짜 잘 된 것 같은데?
아니,
신발이 언제 뗐어?
끄트머리 안 뗐어. 여기 있잖아.
염색 진짜 됐다.
염색 안 했어.
아, 피곤하다. 아우, 허리야. 아우. 아, 나 어제 멍청해가지고. 아, 나도 어제 멍청해가지고.
응?
아, 지금 배 아파.
자, 가서 자라. 자라고.
여기 잘 켜놓게, 이거.
아, 그거 꺼, 빨리.
제이 일상 잘 찍어. 잘자. 사랑해.
자기야,
응.
자기야, 잘 일어나봐.
왜?
잠깐 와봐, 일로.
알았어.
따따란따란 따라란 따라란딴 달콤한 노화정 그리고 초밥, 새우튀김.
맛있네, 이거.
자유의 이벤트. 임신한다고 약도 먹고 열심히 노력하고 하는데 임신 안 돼서 우울하지? 주문이 좀 늦게 오더라.
아, 그래?
나 이거 아까 시켰는데 지금 두 시간 뒤에 오는 거야.
먹어야 될 것 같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고마워.
아이 생기면 우리 주변 사람들 막 이동희, 현서, 애승, 기현 얼마나 예뻐할까?
맞아.
시청자분들 진짜 예뻐할 듯. 엄마가 될 자신 있어?
응.
그래? 약 먹고 호르몬 때문에 살도 찌고 스트레스 받지.
저 보안을 머리를 했어.
보완한 머리야?
어. 네, 어제 완전 하루 종일 돌아다니다가 뻗어버려가지고 마법의 날 아침에 일어나면 무조건 먼저 해야 되는 거, 생리대 갈기. 제가 어제 혹시 몰라서 양이 많은 날이니까 이거 입는 오버나이트를 하고 잤거든요. 이게 살짝 좀 보면 <laughs> 기저귀같이 생기긴 했거든요. 근데 진짜 생리 양 많으신 분들은 무조건 저는 이거 오버나이트 추천. 입는 오버나이트 진짜 좋아요. 엄청 짱짱하게 잘 늘어나고.
왜냐면 다른 오버나이트 생리대는 입으면 안에 좀 습기 차고 축축한 느낌이 싫어가지고 저는 새벽에 갈면 갈았지 안 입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에 정착하고 나서부터는 잘 때, 양 많은데 잘 때는 이걸 입어줍니다. 팬티 대신.
제가 이번에 정착한 제 이너, 이 이너시아라는 브랜드가 이 이노시톨이랑 같은 브랜드거든요. 근데
원래 저는 이노시톨로 먼저 이 브랜드를 알게 됐는데 생리대가 제일 유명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여성 과학자 카이스트 출신 대표님들이 만든 거라서 엄청 성분도 좋고 입어보면 다른 게 냄새도 안 나고 이 미세 플라스틱이 없는 이걸 뭐라 하냐면 사프리라고 하거든요. 그게 함유된 생리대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때 좀 파동이 났었는데 생리대를 볼 때 이 사프리라는 걸 봐야 돼요, 여러분. 그런 흡수체 대신에 다른 식물성 흡수체를 써가지고
일단 냄새가 거의 안 나고 제가 써봤던 생리대 중에 흡수도 되게 잘 되고
우리가 평생 동안 생리대를 쓰는데 좀 연약하고 소중한 부위에 닿는 거잖아요.
좀 오랫동안 안 갈아도 되게 피부에 자극적이지 않고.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생리대 브랜드입니다. 원래 생리할 때 이렇게 뭔가 까슬거리고 불편하고 그리고 냄새나고 이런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요즘은 당연한 게 아니니까 생리대를 한번 바꿔보세요.
아직 자고 있고요. 자기야,
응.
일어나서 집안일 다 한 다음에.
응. 다 나았어?
<laughs> 어, 다 나았어.
다 나았냐고.
자기가 어제 챙겨준 덕분에.
응. 해, 할 일.
빨리 일어나. 어? 아직 아픈 것 같아.
아.